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그저께 빗물이 조금 이제 내려주는 바람에 비가 그래도 조금 먹었습니다. 많은 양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정도 딱 먹어도 아이들 입장이 좀 탱실탱실해진 느낌이 보이거든요. 조금 아쉬웠어요. 조금만 더 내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뭐 어중간하게 내리긴 <laughs> 내렸습니다. 그래도 물을 좀 밤에 줄까 하고 있다가 그거 먹은 게 어딘고 싶은데 애들이 조금 변화가 보여요. 여기 축전 같은 경우도 그렇고 애들 조금 단단해진 느낌, 완전히 몰랑몰랑 했다가 단단해진 느낌이 좀 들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한번 둘러볼 텐데 왔다며 날씨가 진짜 앵간하다. 진짜. 진짜 좀 시원해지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진짜 조금만 기온이 내려가주면 좋겠구만은 이 기온이 너무너무 안 내려가죠. 근데 뭐 저녁엔 조금 선선한 바람이 분다 해도 그래도 또 한 낮에 너무 기온이 뜨거우니까 주택은 그 열기 때문에 집안은 뭐 진짜 더운 거는 여전히 덥습니다. 여기 축전이 완전 쪼글쪼글하게 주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빗물 먹고 이렇게 좀 폈어요. 완전 전체적으로 확 피진 않았는데 이렇게 폈습니다. 사실 요거를 들고 들어가서 저면을 좀 씻길까 어떡할까 하고 쳐다봤는데 그래도 그거 <laughs> 먹었다고 살짝 폈습니다. 이렇게 저 뒤쪽에 중간중간에는 막 조금 덜 퍼진 아이들, 편 아이들도 있지만 모습도 있지만 이렇게 조금 탱글탱글해졌죠. 요것도 이제 분갈이를 좀 해야죠. 그래야지 이제 영양이 좀 있어야지 아이가 꽃 피는 시기에 꽃을 확 피워줄 것 같거든요. 좀 분갈이를 좀 할 거고, 그리고 레인드랍 보세요. 레인드랍도 입장이 탱글탱글해지고 물도 들어왔더라고. 여기 약간씩 들어오고 있어요. 완전 초록초록한 입장이었는데 여기 살짝씩 라인을 타면서 물을 살짝 들이고 있는 모습이죠. 잘 컸다. 네, 나머지 아이들 뭐 엉망인 아이들도 있지만 그래도 요렇게 중간중간에 잘 버티게 해주고 있는 요런 아이들 때문에 더 견디죠. 와, 이거 난리 났네. 동네가 <laughs> 왜 이러지? 여기 레인드랍은 완전 직광보단 이렇게 은은하게 들어올 때 얼굴을 좀 덜 줄이고 여기 물도 서서히 들어가는 모습을 보이니까 아이들 물을 들이기 위해서 너무 해를 많이 보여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많이 예뻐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뒤에 있던 키싱, 여기 자리는 사실 이제 해가 좀 많이 빨리 지나가니까 물들미 아니고요, 요 깔끔한 얼굴을 좀 유지해주고 있는 편이거든요. 아, 저쪽이 더 힘들어요. 이쪽이 좀 조금 더 낫습니다. 키싱이 원래 여름 되면 막 깨를 막 얹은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깔끔해요. 깔끔하고 얼굴도 좀 많이 키웠거든요. 줄였던 그 모습. 이제 요게 물이 살짝 들 거예요. 이제 가을 되면 드는데 아직 기온이 너무 안 내려가다 보니 이렇게 초록초록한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너무너무 깨끗한 키싱이 진짜 이렇게 얼굴이 깨끗하기가 좀 힘들거든요. 근데 깨끗하게 잘 있는 모습이네요. 여기 오늘 이제 이쪽에 저녁 되면 그래도 바람이 살짝 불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하엽도 정리 좀 하고 어제도 한다고 보니까 여기 견반미인금입니다. 오, 견반미인금이 은근히 예뻐요. 매력적이게 이렇게 색깔이 싹 올라오더라고요. 여기 이제 차광이 두 겹이 돼 있다 보니 어둡죠. 근데 보면은 얘가 물을 싹 들이면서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, 너무너무 깨끗하고 물을 살짝 들이고 이렇게 있더라고. 아, 맑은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견반미인금입니다. 저것도 분갈이는 뭐 했기 때문에 공중뿌리가 저렇게 나기는 한데 뿌리에가 이상이 있어서 그런 것 같진 않거든요. 잘 견디고 있고, 그리고 요것도 이제 계속 물을 챙겨줬잖아요. 연봉 백금. 와, 탱글탱글 이제 진짜 자리 잘 잡았다. 그 지저분한 잎장들이 거의 다 떨어져 나가고 이렇게 이제 깨끗한 잎장들이 다 올라왔거든요. 예쁘죠? 이게 이제 살짝 여기 흰 줄이 있는 부분에 핑크색으로 물이 싹 올라올 거예요. 그러면 그 모습이 진짜 예쁠 것 같거든요. 보세요. 그 와중에 여기 밑에 자구가 진짜 소멸 안 되고 저렇게 잘 붙어서 포도시 올라옵니다. 이런 거는 진짜 은근한 해만 있어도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아이, 베란다에서도 충분히 예쁘게 잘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거든요. 연봉 백금 이제 조금만 기다려주면 될 것 같아요. 와, 이런 건 좋다. 물이 안 들어도. 로사로아 보세요. 완전히 뭐 빗물 좀 먹었다고 땡글땡글 초록초록한 모습이죠. 한쪽에 물이 살짝 좀 드나? <laughs> 뭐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. 로사로아도 진짜 이게 물이 들면 엄청 예쁘잖아요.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얘도 마찬가지 너무 해가 강하면 이렇게 좀 지저분한 잎장을 좀 많이 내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거 하고 레인드랍하고 이런 거는 그냥 좀 차광 밑에서 물을 서서히 들이는 그렇게 해야지 잎장도 깨끗하고 빨갛게 물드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제 가을 되면 이제 차광이 확 벗겨지면 그때는 좀 괜찮겠죠. 기온이 좀 많이 내려가고 일교차가 남으로써 애들이 물을 들어가야지 잎장도 깨끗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시간을 지금 애타게 전부 다 기다리고 있죠. 요거 로사로아 예쁩니다. 그리고 아이고 제가 예뻐하는 파스타치오가 여기 이렇게 된 잎장들이 많이 달려 있었죠. 근데 오늘 다 뗐습니다. 다 떼주고 잎장 뒤에 요런 모습이던데 깔끔하게 떼주고 있어요. 많이 컸는데 이제 일단 얼굴을 좀 정리 좀 하고 이제 또 가을 돼서 빗물 좀 먹일 수 있는 시간이 온다 하면 이 아이는 또 얼굴을 키워줄 테니, 자, 일단은 큰 잎장들 옆에 지저분했던 잎장들을 뗐습니다. 그러니까 요 밑에는 색깔이 진하고 위에 떨어진 부분은 좀 깔끔하죠. 이제 시간이 지나면 저기도 저렇게 색깔이 입혀지면서 변할 거거든요. 파스타치오입니다. 저거 은근히 또 요게 예뻐서 잘 들여다보는 아이인데, 그래도 뭐 안 떠났으니, 뭐 지저분한 잎장들 좀 제거해 놨으니 이제는 조금 나아지는 얼굴들을 볼 것 같으네요. 예뻐요, 그죠? 아유, 예쁘다. 그러니까 요쪽 부분에 있는 아이들이 거의 다 잘 유지하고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아우, 브릴리언트도 색깔이 많이 들어왔네. 브릴리언트 색깔 많이 들어왔습니다. 아우, 너무 안 보인다. 이게 진짜 색깔 엄청 예쁜데 여기 너무 어두우니까 색이 많이 안 보이네요. 예쁘죠? 많이 컸어요. 밑에 자구들도 엄청 올라오고 저렇게 쏙쏙 올라와가지고 화분 채울 수 있겠다. 근데 너무 크면 이제 겨울이 문제지 뭐, 그죠? 브릴리언트 예쁘죠? 저렇게 잘 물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뭐 미니벨이나 미니벨 금 같은 아이들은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인데 아직까지는 요러고 있어요. 아직까지 요러고 있고, 진짜 심을 때 내가 탁 옛날 영상을 옛날은 아니지만 와, 색이 너무너무 예뻤던데 지금은 이래요. <laughs> 이런 아이들 진짜 물드는 모습을 오래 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미니벨 금. 미니벨 금은 그래도 이쪽 자리에서 좀 나은데 저쪽에 있는 미니벨은 엄청나게 엉망이죠. 저것도 손을 좀 봐야 할 낀데 잘 안 가지네. 저쪽이 좀 덥다고 또 저쪽은 좀 덜 가지거든요, 여기보다. 그래서 <laughs> 손을 좀 아직 못 보고 있어요. 이 아이는 러블리 로즈인데 목대가 다 고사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다시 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좀 괜찮은 얼굴만 모닥모닥 심었었는데 물 고파가지고 쪼글쪼글했어요. 그래서 요것도 이번에 빗물을 살짝 먹었거든요. 그랬더니 조금 깨어나죠. 러블리 로즈가 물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또 물을 많이 주면 고사되고 또 그러더라고. 그래서 요거 이제 조금 살아날 듯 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어느 정도 뿌리를 내렸지 싶어가 빗물을 좀 먹여봤는데 얼굴이 살짝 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. 안 핀 아이들은 뿌리가 뭐 덜 내렸 것 같기도 한데 뭐 요렇게 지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캐미솔, 제가 예뻐하는 캐미솔, 이것도 물 좋아해서 이거는 그래도 작은 분이라서 중간중간에 물을 좀 챙겨주거든요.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씩 중간중간에 챙겨주는데 그래도 하엽을 많이 만드는 그런 아이입니다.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마른 잎을 많이 만드는 아이들 위주로 이쪽에 데려다 놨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많이 해가 많이 안 드는 장소니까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. 안 그랬으면 원래는 뭐 거의 뭐 다 소멸이죠. 얼굴 소멸. 근데 이제 조금씩 키워나가고 있는 중 예뻐지고 있죠. 안쪽에 이렇게 여기도 프릴이 생기고 이렇게 살짝 핑크색 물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. 많이 컸네. 그래도 <laughs> 요번에 빗물 먹어서 그런지 어느 정도 살짝 큰 것 같다. 그리고 카시오 적금, 아, 미미니 카시오 적금 진짜 예쁘던데 저희 집 카시오 적금도 예뻤었는데 이렇게 살짝 색을 바랜 듯한 색감을 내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 아이는 좀 낫는데 요거는 완전 쏙 빼고 저러고 있네. 그나마 요거는 살짝 색깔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
아, 이제 조금 또 구름이 싹 끼니까 조금 시원하네. 와, 이 진짜 변화가 무상합니다. 잠시 서 있어도 진짜 땀이 뚝뚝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힘든데 조금만 참아봅시다. 조금만 참아봅시다 했는데 벌써 8월이 마지막이고 9월인데 그죠? 진짜 힘내야 되는데 이게 힘이 안 나는 게 문제라니까. 그리고 이쪽에 이거는 진짜, 아니 올해에 제가 이 프릴 아이들이 진짜 작년에 비해서 막 옷자람 없이 좀 잘 견뎌준다 했거든요. 근데 요거 이 아이는 막 엄청 키웠어요. 어째서 이렇게 다른 거에 비해서 엄청 키워가지고 있네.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맞나? 아니다, 아니다. 이 그거다. 가만히 있어봐라. 야, 이름 뭘까요? 파피스 로즈입니다. 파피스 로즈. 파피스 로즈 철화가 있었죠. 그 아이도 무너져서 일단 뽑아 잘라놨는데 그 아이는 또 희망이 별로 안 <laughs> 보이거든요. 요거는 파피스 로즈. 아이고, 파피스 로즈 좋아해서 철화를 또 하나 품었더니 또 안 되네. 통철화도 보내고. 얘는 완전히 막 얼빵이를 만들고 있는 모습인데, 요거 꽃대처럼 올라온 요 아이가 요렇게 올라와서 자구일 수도 있고 꽃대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요거는 지금 자구더라고. 뭐 보기 싫으면 잘라도 되지만 일단 올라와 있길래 이대로 두고 봅니다. 엄청나게 얼빵이 만들고 있네. 그 사이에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, 이 진짜 색이 살짝 들더니 요것도 얼빵이가 돼 있고, 그리고 비올라 센스는 외두에서 이렇게 얼굴을 분지를 딱 했는데, 아, 요거 예쁘다. 요 아이처럼 요렇게 착한 짓을 좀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요거는 비올라 센스입니다. 외두 보라보라 외두에서 이렇게 분지를 싹 해가지고 얼굴이 크니까 요런 아이들은 분지를 하면 요렇게 예뻐요. 두 개가 싹 나란히 딱 되어 있죠. 아무리 떼도 안 떼지더라고. 저 밑에 입장이 조금 더 기다렸다가 쏙 떼주면 되겠죠. 그리고 네온나이트입니다. 여러분 예뻐하는데 하나에는 갖고 하나는 그래도 뽀득이 살았어요. 이것도 작은 분에 옮겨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 있다. 요거 진짜 라인을 딱 타면 예쁜 아이인데 두 개를 딱 심었는데 하나는 떠났고 그래도 하나는 이렇게 잘 견디고 있네요. 둥근잎이나 뭐 이런 거 레몬로즈 요런 아이가 이제 요 계절에 좀 예쁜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. 은근히 이 아이들이 또 물이 딱 들고 시간이 지나서 묵은둥이가 되면 정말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아이들인데, 레몬로즈는 또 떠났고 <laughs> 요거 둥근잎은 하나 남았습니다. 살짝 물들여가고 있는 모습. 뭐 지금 올해에는 뭐가 떠났는지도 뭐 기억을 못할 정도. 뭐 분만 뽑았다면 떠나고, 뭐 창들도 올해는 엄청 많이 떠나고 이러니까 뭐 어떤 아이가 가고 어떤 아이가 남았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. 뭐 그래도 남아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물을 또 살짝 들여가고 있으니까 뭐 그 모습 보는 거죠. 홍등 보세요. 아가가 요렇게 딱 생겼어요. 요 녀석 진짜 분리시켜 주고 싶죠. 너무 아가가 너무 반듯하게 예쁘게 딱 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
저 밑에도 하나 또 나는 것 같긴 한데 원체 홍등 얼굴이 컸기 때문에 이 아가가 큰 의미가 없는데 이렇게 딱 붙은데, 아유 잘 컸다니까 예쁘네. 이렇게 살짝 눕히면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죠? 그러면 아가를 분리시켜 가지고 큰 얼굴 하나를 딱 보면 될 것 같기도 하고, 꼭 화상 입은 듯이 완전 진하게 이제 다시 물이 올라오네. 안쪽에 보니까 물을 다 빼고 있었던 모습인데 까맣게 이제 라인을 싹 타면서 물이 올라옵니다. 중간중간에 바람이 불어주니까 너무 시원하네. 이거는 홍화장. 홍화장이 은근히 또 잘 버티고 있고, 여기 꽃대 잘랐던 부분에 자구가 올라왔죠. 근데 여기 보면 여기 또 올라오고 있어요. 옆에. 요렇게 물듭니다. 엄청 예쁘거든요. 홍화장은 조금만 기다리면 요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싹 드네요. 바람도 좀 시원하게 불어주고 해서 빗물 먹은 아이들이 이제 반응을 보이는데 조금 앞에 아쉽다고 말씀드렸는데 댓글에도 아, 이번에 비가 너무 어중간하게 찔끔 와서 많이 아쉽다 하시더라고요. 아, 근데 사실 그때 호스로 물을 확 좀 줬으면, 그죠? <laughs> 좀 좋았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, 그래도 아직까지는 기온이 너무 높아서 저는 이제 아직 차광은 그대로 둡니다. 차광 어떻게 하시나요? 하는데 저 그냥 아직까지 이렇게 차광 있어요. 올해는 뭐 옷자라도 어쨌든 남아있는 게 뭐 낫지, 지금 떠난 아이가 너무 많다 보니 차광 걷어가지고 물들이는 시기는 아닌 것 같거든요. 기온이 막 기온차가 나야지 지금 가을에 물이 들지, 해를 지금 보여준다고 물이 드는 건 아니니까 조금 더 참았다가 차광을 좀 벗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. 기온차가 많이 나야지 이 아이들이 색이 싹 올라와요. 그래서 가을에 예쁘잖아요. 근데 지금은 그런 기온차가 없기 때문에 차광을 벗겨서 해를 보여주면서 이 아이들은 물을 들이려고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아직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직 이렇게 잘 유지하고 있어요. 20도, 그러니까 30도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그때 이제 차광을 벗겨줄까 하고 있습니다. 환경에 따라 그것도 뭐 잘 알아서 하실 테니까 잘 견뎌 봅시다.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또 저쪽에 빗물 먹고 이제 아이들 반응이 어떤지 그 소식으로 또 인사드릴게요.